오케이. 자, 일이 좀 들어왔는데 당신 잘 모르겠지만 전 당신을 알아요, 코발스키. 저는 거의 일들을 망친 적이 없는데 세상에 이번엔 정말 큰 실수를 했단 말이죠. 저를 위해서 이 난장판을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당신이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엄청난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백미러부터 빨리 좀 닦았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갑시다. 챕터 사.
Don't ask me why smart houses began to creep the shit out of me.
어둡다. 아유, 어둡다. 조명부터 둡시다. 이럴 줄 알고 내가 조명을 많이 사둔 거예요. 여러분, 무서우면 안 되잖아? 공포. 아, 왜 이래요? 어? 그런다고 내가 쫄 것 같아? 어, 잠겨있어. 여기는.
Well, that door's closed.
여기도 잠겨있네? 일단 올라가야 되나봐. 아, 뭐 이런 또라이 같은 게임이 다 있어요. 왜 갑자기 분위기가. 이게 지금 해커가 스마트홈을 해킹해가지고 사람들을 겁을 주게 해서 집값을 낮출라 했는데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님? 근데 내가 들어왔으면 좀 꺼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시체도 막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막 우룩 하고 내려와가지고 막 그럴 것 같아. 시체가 그냥 나올 리가 없어. 총 세 구가 있거든? 얘는 안 무섭나 지금? 혼자 있는 집에서 이런 소리가 나고 있는데 계속. 아, 근데 뭐 갱단 보스랑도 있는데.
You can't have haunted house without secret room.
뭔데? 조명을 돌렸더니 이 아저씨가 나왔어. 돈은 뭐야? <gasps> 떠! 그림이 바뀌... 이 십자가 지우면 좆될 것 같은데. 아유, 저기 아저씨 있다.
Oh, God.
아, 뭐 십자가 한번 지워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별일 없겠지.
Definitely not God's work.
좋았어. 아이고야, 여기는. 안녕하세요. 청소 좀 하러 왔습니다. 이분은 옷을 벗고 계시네.
Blunt force trauma.
들어가. 깨끗한 집으로 만들면 여기도 사람 살만한 집이 될 거야. 아닌가? 늦었나? 너무 늦었나? 열심히 닦고 쓰레기도 주워야 되고. 아이고, 그러지마. 문은 닫아두자. 야, 저긴 잘 안 닦인다. 의외로 커튼은 잘 닦이네. 슥싹슥싹.
내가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지? 그다 그 망할 조직 보스 때문이야. 딸이 아파서 병원비를 벌어야 돼서 그만 옳지 못한 선택을 해버리고 말았다. 이딴 짓을 하면 안 됐는데. 아유, 더럽다. 근데 지금까지 그래도 어, 범죄 현장 청소하는 게임이라 해도 무섭진 않았는데 얘네 작전하고 무섭게 만드니까 정신 나갈 것 같다. 평소에 공포게임을 안 하는 나로서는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데.
Right into the bucket.
다음은 이쪽 방인데 뭐야 이거. Codex. 여기가 문제네. 수동 해킹, brute force 해킹. 수동 해킹으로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뭡니까? 아, 씨씨티비 다 삭제해야 돼? 열람은 못하나? 모든 영상이 삭제. 아, 또 저것도 누가 내는 소리야 저거. 이 집의 스피커를 다 꺼버리던지 해야지. 고양이 소리를 내네. 이 방은 뭐 이제 더 더러운 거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음, 다음은 여긴데. 일단 아저씨 안녕하세요.
Blown right open. Must have been a heavy caliber.
예, 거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laughs> 예, 예, 예. 큰 웃음 감사합니다. 이런 시국인데 웃음이라도 줘야죠. 야, 유브이 램프 어딨지? 이게 있어야 피를 잘 볼 수가 있어서. 와, 샷건탄을 썼어? 자기 머리를 쏘는데? 단단히 정신이 나갔군. 노래는 또 왜 이래? 자세히 들으니까 뭔가 안 좋은 것 같아. 막 holy water 이러는데? Holy water. 신성한 물. 자. 아유, 여기 있네. 윈체스터네.
Both barrels empty.
일단은 이 카페트는 대걸레로 조금 오래 걸리긴 하지만 안 되는 건 아니라서. 아니, 스펀지로 하자. 스펀지가 더 빠르다. 쓱싹쓱싹. 오케이. 일단 카페트는 말끔해졌고요. 이제부터는 대걸레가 나설 차례다. 이건 뭐지? 아, 쓰레기구나. 아마 아직 좀 남았단 말이지.
Oops.
Oops. 깨뜨려버렸구만. 내 할 바는 아니긴 해. 여기서 이 방에서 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돈 되는 거 줍는 거 빼곤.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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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아니, 이거 다 쓰레기예요, 설마? 아니지? 이 방은 목적이 뭐야? 딱히 뭐 청소하라고 뜨진 않는 걸로 봐서는 증거만 수집하면 되는 것 같은데. 열쇠. 여긴 잠겼고. 여기가 열렸구만. 와, 로봇 청소기.
Haunted robot vacuum won't stop until I...
아, 저거 때려 부숴야 돼. 너 누가 이따구의 모양을 만들게 조종을 시켜놨냐고. 빨색. 개색. 부셔.
You either die cleaning.
개새끼야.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칼이야, 이거?
After she killed her family, she finally stabbed herself in the heart. That's where maternal love comes from.
아, 샷건 두 발 쏜 게 당신이세요? 아유, 갑자기 춤을 추시면. 아들 한 발, 남편 한 발, 깔끔하게. 넌 거기 들어가 있어라.
I'm not a garbage man.
쓰레기부터 줍자. Holy water, holy water. Holy water는 언제까지냐? Holy water, holy, holy water, holy water, holy water. 고양이가 이거 깨트렸다. 치워주마. 자, 바닥 청소를 좀 해볼까요? 바닥 청소가 제일 재밌습니다. Holy water, holy water. 청소 거의 다 끝났는데? 음. 저 holy water는 어디서 들리는 거임? 아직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 하나. Fucking holy water. 지금 이 순간에도 들리고 있어. 아, 내가 너무 바닥이 더러운 거 아니냐? 야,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어. 무슨 그림들이야? 아, 내 유일한 소원은 저 holy water 노래가 멈추는 거야. 자, 그것만 이루어져도 난 행복할 것 같아. 자, 아, 그래도 많이 깨끗해졌다. 귀신 들린 집이라고는 생각하기 이제 어렵네. 그냥 평범한 살인 현장이잖아? 하하. 음, 평범한 집단 광기 현장이야. 귀신 들린 집은 절대로 아닌걸. 아, 왜, 또 안 한, 아, 씨. 이게 귀신이지. Holy water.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그래도. 전장이 문제구만.
손. 자, 의자 갖다 놓고, 책상 갖다 놓고, 끼우고, 끼우고. 어, 고양이 사진. 요 고양이 발바닥. 거의 곰발바닥 수준의 크기야. 피로 얼룩져 있어. 혹시 몰라, 이거 갖다 놓으면 또 새로운 과제가 생길지도 몰라. 미친 고양이가 또 뭔 짓을 해버리는 거지. 아, 이거 그림이 삐뚤어져 있다. 됐다. 청소 완료. 나 이제 이 망할 방을, 이 망할 집을 떠나도 되는 겁니까? 진짜예요, 이거? 나 갈 거야. 당장 나가. 호!